처음 속도, 중간 속도, 끝 속도 이거를 제가 저는 조율을 다 혼자 했거든요.
네. 아, 네.
이 속도에 맞춰서 저기 있는 저 rotator도 움직이고 아트붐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있고 조이스틱에 다 돼 있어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제 하루 일, 하루 일과인데,
네. 하는 거예요? 네. 네. 어, 근데 생긴 거 자체가 엄청 이게 뭔가 눈에 띄네요, 막. 같이 들어가 봐도 돼요?
예,
우와. 우와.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네.
방송도 하세요?
어, 가끔씩 하고 있어요.
혹시 유튜브 채널이, 아, 황금바가지.
저는 황금바가지입니다. 네, 황금바가지고 제가 스틸 부가장치를 쓰고 있는 건 아트붐 조향장치, 이 슬라이드 롤로 삼날도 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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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개조를 많이 하셨나 봐요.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원펌프다 보니까 유량이 많이 딸려서 저 조그마한 모니터로 지금 전압과 저항을 다 관리를 하고 있어서 속, 네, 속도를 조절을 가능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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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음,
저는 rotator 속도를 좀 답답할 정도로 좀 낮게 쓰고 있거든요.
천천히요?
네, 천천히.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어차피 빨리 움직여 봐야 충격만 더 많이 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조금 천천히 안전하게 이 바가지 안에 있는 중량물을 안 떨구려고 최대한 좀 답답하게 쓰고 있는 거고, 그래서 좀 더 남들에 비해 유격이 좀 덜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이게 지금 서비스 모드를 들어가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속도를 rotator 이제 처음 속도, 중간 속도, 끝 속도 이거를 제가 저는 조율을 다 혼자 했거든요.
네. 네. 아, 저기 해놓으신 거예요, 세팅을.
네, 지금 다 세팅을 해 놓은 거고, 틸트도 속도 다 제가 세팅을 해 놓은 거고, 제가 움직이면 이게 반응을 해요.
네. 네. 아, 그 눈으로 보이네요.
네, 눈으로 직접 보일 정도로 다 돼 있는 거고, 일단은 틸트를 쓰, 어, rotator를 하고, 틸트를 쓰면 또, 또 틸트도 속도를 또 움직이고, 이, 네, 이 속도에 맞춰서 저기 있는 저 rotator도 빨리 움직이고, 파란 게 얼마 안 가면 천천히 가고, 이거를 많이 올리면
우와. 네. 네. 우와, 너무 신기해요. 네. 어, 네. 빨라지고요.
빨라지고. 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스틸만 이 모니터가 있어서 이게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오. 저 미세 작업할 때 되게 좋겠네요.
네, 네, 되게 좋아요.
어머.
그리고 grapple 같은 거 집게, 뒤에 집게 쓸 때 정말 편한 게,
네. 네.
이거를 속도로 넣으면 집게를 잡을 때 정말 천천히 이거를 조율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네요.
네.
오.
이게 스틸만의 유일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어, 진짜 미세하다. 우와.
네.
오.
그러니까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모니터가 바로 있으니까 이걸로 확장성이 너무 커요.
오. 네.
저 같은 경우는 확장성을 이제 예를 들어서 shift 버튼을 눌러서 슬라이드 롤을 올리면 아트붐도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있고, 원래 아트붐이 발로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어. 네.
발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건데, 저는 조이스틱에 다 돼 있어서 이것도 속도가 조절이 되고 천천히도 되고 빨리도 움직이고, 네.
조이스틱에 다 그거 하는 거예요? 네. 오, 오. 네. 오. 그럼 지금 손만 써서도 다 제어가 다 돼요?
천천히도 지금 손만, 네, 제어가 되는 거고, 또 제 거 같은 경우는 삼날이나 outrigger를 내리려면은 따로 별도로 신호 체계를 줘야 되거든요.
와. 네. 네네네.
그러면은 요거로 주면 outrigger가 별도로 슬라이드 롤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우와. 네. 우와.
네.
우와.
그러고 삼날은 정말, 삼날은 정말 늦어요.
우와.
삼날은 늦고 이 슬라이드 롤 하나로 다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오. 네. 오.
요즘 한참 핫한 물건 하나 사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이게 핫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달고 있고, 현장에서는 이제 휠 조향으로 쓰고 있는 거고.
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궁금한 게요.
네.
조이스틱에 이렇게 기능이 많아지면요.
네. 네, 네.
조작할 때 너무 이게 어렵진 않아요?
어, 이게 그것 중에 하나가 좋은 게 뭐냐면, 스틸은 방이 따로 있어요.
네.
일 번, 일 번 망, 이 번 망, 삼 번 망, 사 번 망이 있어서 일 번 망에서는 토목일만 하고, 저는 일 번 망에는 토목일만 지금처럼 rotator 속도 조절을 해놨고, 뭐 이 번 망에는 저는 또 집게일을 많이, 일 년에 집게일을 한 백 일 정도를 하다 보니까 삼 번은 예초기를 또 지정을 해놔서 푸시 버튼을 하나 누르면, 원래 다른 데는 뭐 유압을 계속 줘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회전 소리나 그런 게 자동으로 돌게끔 돼 있거든요.
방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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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는 뭐 콤팩타 그런 거 유량을 다 해놨고, 프로파일 일 번을, 일 번 망을 제가 하다가 뭘 잘못 만져서 작업이 안 되면 타사 같은 경우는 rotator나 차가 멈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일 번 프로파일이 뭐 만약에 제가 말 편하니 날렸다, 프로그램을, rotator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럼 이 번 프로그램, 그러니까 프로파일 이 번을 가서 쓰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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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이 번 파일, 이 번 프로파일도 또 날렸다, 그럼 삼 번 가서 또 쓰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쓰다가 또 날렸다.
네.
그러면은 이제 사 번 프로, 프로파일 사 번이 나왔는데 그때는 불러야죠.
네. 어, 현장에서 작업하는 속도가 훨씬 뭐 빨라지거나 하는 게 있어요?
어, 속도를 따지면 일반 버켓으로 따지면 현장 반장님들이나 이런 사람들 얘기하면 한 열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
네. 열 배요?
네. 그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고, 일반 회전링크 차로 따지면 한 여섯, 일곱 배?
그 여섯, 일곱 배에서 열 배까지 차이가 나면 사실 현장에도 엄청 도움을 주는 건데 투자는 형님이 다 하시고.
네. 제가 볼 때는 네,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쵸. 제가 하고, 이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제 하루 일, 하루 일과인데, 뭐 어느 날은, 그러니까 평균 저는 십만 원씩 더 받고 있어요.
네. 네. 어머나.
그리고 어느 날은 뭐 야간에서 백삼십만 원 받을 때도 있고, 뭐, 네, 이거는, 예, 금액은 이제 그 정도로 현장 소장님이 지금 저 다른 터파기 장비도 십만 원씩 더 받고 있어요.
와, 이건 모자이크 해야겠다. 네, 네. 네. 어,
다른 데는 호수가 그 링크에 있는 호수랑 로테이터에 있는 호수 유량이 틀리다고 들었는데 얘는 유량이 똑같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그냥 링크 차서 회전소를 미나 다짐기를 쓰나 로테이터를 차고 회전소를 쓰나 유량이 똑같이 나와요.
네.
속도가 끊기고 이런 건 없어요.
어, 그럼 틸트 밑에다가요.
네.
진짜 유량 많이 필요한 어태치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썼을 때도 막 속도 저하나 힘이 딸려진다거나 없어요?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건 없었어요. 되려, 네, 실린더가 저는 망가질까봐 그게 걱정이었어요.
아,
자동 크라샤를 쓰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몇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중에 제가 자동 크라샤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반자동 크라샤를. 그러면서 없죠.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오,
왜냐하면 내려서 호스 꼽고 호스 풀러서 호스 연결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저는 크라샤를 찰, 뭐야, 장착을 해서 씹다가 또 내려놓고 바가지 차서 또 상차해주고, 그게 너무 빠르니까 저는 담배를 안 피는데 남들에 비해 일량이 엄청 빨라요.
네, 네. 아, 진짜요?
한 일 점 오 배 정도 빨라요. 네. 왜냐면 내려서 크라샤 호스 꼽고 뭐하고 하는 품이 십 분 정도면 저는 말 편하니 일 분이면 되니까 딱 엔터 버튼 누르면 이제 움직이니까.
네. 아, 그럼 크라샤 쓰실 분들은 스틸 거 쓰면은, 아, 크라샤뿐만 아니라 고유량 제품은,
네, 고유량 쓰는 걸로는, 네, 고유량은, 네, 고유량은 그걸로 알고 있어요.
어, 예초기도,
예초기도 그렇고. 네. 일단은, 아, 근데 비가 많이 내려, 비가 많이 내릴 것 같아서 걱정이라서, 지금 타사에 비해 front lock bin이라는 게 있어서,
네, 네, 네,
이거는 지금 여기 현장도 그렇고 대기업도 그렇고 다들 인정을 해주세요. 처음에 인정을 안 해주시는데 인정을 해주세요.
네.
지금 이 밑에 것도 한 번도 안 갈아서 지저분해요, 되게.
음, 역시 실험 정신이 가득하네요.
네, 되게 지저분해요. 네.
뭐, 뭐예요? Front lock pin?
Front lock bin이라고 이 링크에 있어요.
네.
제가 바가지 떨어지는 걸 한번,
아, 바가지를 떨군다고요?
바가지를 덜어서 한번 떨궈 볼게요.
네.
이렇게 걸면
바가지가 걸렸고, 네.
타사는 이렇게 하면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스틸 건 안 떨어져요.
오. 오, 진짜네요?
네.
오.
스틸 건 안 떨어져요. 그게 저게 일하는 분들이 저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오.
바가지가 안 떨어지니까.
오. 아니, 반만 걸렸는데 안 떨어져요?
네.
오.
바가지가 안 떨어지니까 그걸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을 원하면, 네, 맞아요.
대박이다. 네. 요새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현장 사고가 자꾸 있, 있으니까.
어, 맞아요. 그리고 스패너 팀에서 개발도 많이 하시고 연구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 저희도 좀 소리 좀 나게끔 해주면 안 되겠냐라고 제가 건의를 한번 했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막 삑삑삑 소리 나는 거요?
네, 그래서, 네, 네, 네. 조 대표님한테는 죄송한 얘기인데, 그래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다고 얘기는 했어요.
어, 네. 네. 음.
요즘 점점 더 안전을 따지니까 물건이 있는 회사와 실력 있는 회사가 만나서 지금 이제 하니까 제가 볼 때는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혹시 그 주변에 이렇게 또 형님 같은 분은 또 계세요?
네. 네.
이렇게 막 어태치도 많고.
어, 계시죠?
아, 계세요?
네, 계시죠. 많이 가지고 계시고, 많이 혼자 연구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아, 그래요?
네, 통화가 되면 추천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다음에 한 인터뷰 좀 잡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출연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이주성 형님을 보내드려 볼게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꼭 그분 연락해서 다리 놔주세요.
네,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 다음에 뵐게요.
안녕.